거인의 비밀은 바티칸 시국에서 진행할 수 있는 현장조사 사이드 퀘스트로 인디아나 존스가 바티칸 전역에 새겨진 이상한 비문을 찾아서 안토니오 신부에게 사진을 보여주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현장조사는 크레센초의 지도에 표시된 이상한 비문을 최소 4개 찾는 메인 퀘스트의 일부로 시작됩니다. 이후 안토니오에게 4장의 사진을 가져온 뒤 니콜라오 5세의 탑 아래를 탐험하게 됩니다. 그 후 안토니오는 도시의 여러 지역에서 발견된 나머지 비문 사진을 계속 가져와 달라고 요청하고 여기에서 이번 퀘스트가 발생하게 됩니다. 비문의 숫자는 총 10개로 발견 순서는 고정이 아닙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10개의 비문의 위치를 차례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비문은 벨베데레 안뜰 표지판에서부터 시작합니다. 표지판에서 좌측 큰 문으로 진입한 후에 그대로 길을 따라 직진합니다. 이후 다시 큰 문을 빠져나간 후 벨베데레 가도에서 좌측 이 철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길을 따라 정원을 가로질러서 쭉 진행을 합니다. 끝까지 가면은 바로 여기에서 첫 번째 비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위치는 여기입니다. 두 번째 비문의 위치입니다. 두 번째 비문은 벨베데레 안뜰 표지판으로 돌아온 후 카메라를 우측으로 돌리면은 이렇게 분수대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분수대 쪽으로 접근을 해서 분수대 아래쪽을 보면은 이렇게 비문이 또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확한 위치는 여기입니다. 세 번째 비문의 위치입니다. 벨베데레 안뜰 표지판으로 돌아온 후 자, 카메라를 정면 쪽을 향하면 저 앞에 빨간색 선전 포스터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포스터 쪽으로 간 후 검은색 긴 천이 있는 뒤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God's grace to you, sister.
자, 뒤로 돌아가면은 이렇게 채찍으로 올라갈 수 있는 비계가 있습니다. 채찍을 걸고 위로 올라가 줍니다. 올라간 후 다시 위를 보면 한 번 더 채찍을 걸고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위로 올라간 후에 옆에 발코니로 점프를 하면 여기에서 카메라를 돌렸을 때 바로 이 위치에서 또 다른 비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위치는 여기입니다.
자, 다음 네 번째 비문의 위치입니다. 비문 촬영을 하고 다시 180도 카메라를 돌린 후에 계속 진행을 하면 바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비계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다가도 채찍을 걸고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올라간 후에 옆에 보이는 난간으로 점프, 그리고 창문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열려있는 창문을 통해서 밖으로 나간 후 여기서 우측 보르자 안뜰에서 위를 보면은 한 번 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끝까지 올라간 후 자, 지붕 위를 보면 여기에서 또 다른 비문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확한 위치는 여기입니다. 다음 다섯 번째 비문은 하수도 지역에 있는데 시스티나 성당의 캐서린 수녀와 대화를 하여 미치광이 사제 현장 조사 사이드 퀘스트를 시작한 다음 안토니오와 대화를 해서 하수도 열쇠를 얻어야 합니다. 자, 하수도 열쇠를 얻었다면 니콜라오 5세의 탑 입구까지 이동합니다.
Ehi.
자, 탑으로 들어간 후 우측 길로 가서 지하로 내려갑니다. 지하로 내려간 후에 자, 저는 퀘스트를 이미 진행했기 때문에 이미 문이 열려 있는데 어쨌든 하수도 열쇠로 이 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계속 진행을 해서 이쪽 또 다리를 건넌 뒤 또 이번에 이쪽 문을 따라 넘어갑니다. 계속 진행을 하다가 앞쪽에 흰색 페인트 칠이 칠해져 있는 자, 여기에 난간을 잡고 계속 이동을 해줍니다. 끝까지 이동한 후에 이번에는 파이프를 타고 위로 올라갑니다. 파이프를 타고 올라간 후 이번에 옆으로 또 계속 이동을 해줍니다. 파이프를 타고 끝까지 이동했으면은 잠시 스태미너를 회복한 후에 채찍을 걸고 점프를 하는데, 자, 충분히 반동을 줘서 파이프로 점프를 해줍니다. 파이프를 타고 위로 올라간 후에 다시 이번엔 옆으로 <clears throat> 이번에는 이 나무 판자 위로 올라가 줍니다. 자, 다음은 채찍을 걸고 자, 타고 이번에 올라가서 다시 위로. 자, 여기에서도 채찍을 걸고 반대편으로 점프를 해야 되는데 반동을 충분히 줘서 점프를 해서 올라가 주면 되겠습니다. 자, 올라간 후에 앞으로 전진하면은 바로 여기에서 또 다른 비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여기인데 어쨌든 영상을 보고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비문은 발굴 현장에 있습니다. 발굴 현장으로 가는 방법은 사도궁전을 통하는 방법이든 아니면은 다른 루트를 통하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발굴 현장까지 도착을 한 후에, 자, 발굴 현장, 발굴지에서 자, 사무실이 보이는 바로 이 지점에서 좌측, 카메라 좌측으로 돌리고 구석으로 계속 이동을 해주면은 바로 이 구석에 또 다른 비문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확한 위치는 이거를 보면은 여기입니다. 다음 비문은 현장조사 사이드 퀘스트 엄청난 발견이 끝나갈 무렵 주세페를 쓰러뜨리고 저장고 열쇠를 얻은 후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열쇠는 니콜라오 5세 탑 맞은편에 바티칸 우체국 아래에 있는 이 지하 문을 여는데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장고 열쇠로 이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간 후에 좌측으로 이동을 하면 이 안쪽에서 이렇게 또 다른 비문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확한 위치는 여기입니다. 다음 여덟 번째 비문은 검은 셔츠 제복을 얻는 경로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니콜라오 5세의 탑 지하에서 탈출하고 이 발굴지로 나오게 되는데, 이후 진아를 처음 만난 후 진아를 쫓아서 이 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문으로 들어간 후에 계단을 따라 사도궁전을 계속 올라가면은 사도궁전 위에 작은 예배당을 해금할 수가 있습니다. 사제복을 입고서만 갈 수가 있는데, 자, 여기 발코니에서 진아와 처음 만나게 되죠.
Possa il Signore vegliare su di voi, padre.
바로 이 위치, 메인 퀘스트에서는 아마 여기에서 위에 비행선 위에 무솔리니와 그 다음에 포스의 만남을 촬영하게 될 겁니다.
God's grace to you, sister.
자, 여기에서 우측으로 조금 이동을 하면 이렇게 짚라인을 타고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짚라인을 타고 이동한 후 내려온 곳에서 카메라를 이쪽으로 돌린 후 몸을 수그리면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는 조그만 구멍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아래로 내려오면 최초로 이곳에 도착하면 3명의 검은 셔츠가 있습니다. 모두 격파하셔야 되는데 이후 그들을 격파하고 바로 여기에서 검은 셔츠 제복을 입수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바로 여기에서 이렇게 또 다른 비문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위치는 여기입니다. 다음 아홉 번째 비문은 사도 도서관에서 꽤 가까운 박물관 별관에서 찾을 수 있지만 진화를 돕기 위한 현장조사 퀘스트인 곤경에 빠진 수녀를 시작하기 전까지는 비문이 있는 큰 정원구역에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현장조사 퀘스트 곤경에 빠진 수녀를 진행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 퀘스트를 진행하고 있다면 이 시점에서 벨베데르 안뜰 구석에 있는 제한 군사구역 뒤쪽에서 마침내 박물관 별관으로 가는 문을 열고 해당 지역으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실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검은 셔츠 군사구역을 통과해서 박물관 별관으로 가야 하는데 여기에서 검은 셔츠 제복이 사실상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이유는 지나가는 길에 수많은 병사들이 있기 때문인데, 자, 여기서 먼저 검은 셔츠 제복을 입수한 후에 이쪽으로 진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검은 셔츠 제복 입수에 관해서는 제가 별도의 영상으로 입수 방법을 올려놨으니까 그쪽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검은 셔츠 제복을 입은 상태에서 자, 현재 위치 여기에서 군사구역으로 들어갑니다. 군사구역으로 진입한 후에 자, 이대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군사구역 뒤쪽에 있는 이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계속 이동을 해서 자, 우측에 있는 이 문을 열고 박물관
Amo questo tempo.
별관으로 진입을 해줍니다. 이후 길을 따라서 가다가 좌측에 있는 계단을 따라 위로 올라가 줍니다. 계단을 끝까지 올라가면 바로 여기에서 이렇게 또 다른 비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정확한 위치는 여기입니다. 마지막 10번째 비문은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필연적으로 가게 되는 고해의 샘 근처에 있습니다. 먼저 위치는 벨베데레 안뜰 표지판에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길을 따라 이렇게 쭉 진행을 하다 보면은 자, 큰 문을 지나서 벨베데레 안뜰 반대쪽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후 자, 여기에서 자, 장귀의 눈을 피해서 위쪽으로 올라와서 계속 길을 올라갑니다.
Per me dovrebbero.
여기서 다시 계단을 따라 올라가주고 그러면 이제 고해의 샘으로 나오게 되는데
The entrance to the monastery has to be here.
여기에서
How do I open the secret entrance?
자, 고해의 섬을 지나서 계속 계단을 따라 좌측에 있는 계단을 따라 올라가 주면은 끝까지 계단을 따라 올라갔을 때 바로 여기에서 자, 마지막 10번째 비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정확한 위치는 여기입니다. 비문 10개를 모두 찾고 사진을 찍었다면 이제 안토니오에게 돌아가도록 합시다. 자, 안토니오에게 돌아가면은
Henri, look. I have placed the pictures you took on this bulletin board. I sense a common pattern across these inscriptions. Another hidden message, perhaps. But there are just too many missing pieces to solve the puzzle.
Well then, I'll look for more inscriptions.
여기서 이제 비문들을 사진을 다 배치를 합시다.
I can't believe you found all the inscriptions. Oh, when I was moving poor Crescenzo from his study, I found one of these strange artifacts. I thought you'd want it.
자, 이렇게 하면은 퀘스트 자체가 완료가 되고 추가로 안토니오가 도서관 아래에서 고대 유물을 발견했다고 하면서 이렇게 고대 유물 하나를 추가로 얻을
A sign of my appreciation. Take it. It's a gift.
Another one of these artifacts.
수 있게 됩니다.
I'm sure you will know what to make of it.
How did you end up in the Vatican?
자, 여기까지가 거인의 비밀 퀘스트에 대한 공략이었습니다. 자, 이번 퀘스트도 잘 마무리하시고 이후에도 즐거운 인디아나 존스 그레이트 서클 플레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